그렇다면 허리둘레 1cm 속에는 어떤 무서운 진실이 숨겨져 있는 건지 제가 직접 그 비밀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.
걱정되세요?
저요? <laughs> 뭐가 있을까? 아, 좀 걱정됩니다. 먼저 CT 촬영을 통해 제 복부 건강 상태를 체크해보기로 했는데요. 아, 처음 받아보는 검사라 엄청 긴장되더라고요. 결과는 어떨까요? 제가 검사를 마쳤는데요.
예.
지금 제 뱃속의 건강 상태는 어떤가요?
빨간색은 이제 근육하고 피하 지방이고요.
네.
파란색이 이제 내장 지방이거든요. 이쪽은 피하 지방은 좋으세요. 그러니까 근육도 좋으시고, 근데 이제 파란색 양이 정상보다는 좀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셨어요. 그러니까 한 중간.
저의 체중은 정상이라 별 걱정을 안 했는데 경도 내장 비만으로 확인됐습니다. 가운데 파란색으로 보이는 게 전부 다 내장 지방인데요. 내장 지방의 경우 피하 지방과 달리 장기에 달라붙어 있어 눈으로는 그 심각성을 알기 어려운데요.
그러니까 내장 지방은 이제 겉으로 보이긴 잘 알 수가 없는 게, 이런 검사를 하지 않고서는 사실 정확한 퍼센트를 알긴 어렵지만은 집에서 좀 쉽게 측정할 수 있는 거는 일단 허리둘레를 먼저 좀 보면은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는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재봐 드릴게요.
아, 저를요?
<laughs> 예.
허리를요?
네.
전 국민이 보고 계신데 지금. <laughs> 아, 야, 민망하다.
예. 예.
야, 여기. 힘 빼야 되는 거죠?
예. 예, 살짝 이제 편안하게 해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배꼽.
이 정도면 괜찮나요?
보통 이제 성인 남성은 35인치 정도, 그 넘어가면은 이제 내장 지방이랑 복부 지방, 피하 지방 많이 이제 어느 정도 쌓여 있다고 보거든요. 비만이고, 여자는 한 85cm 정도로 보는데, 그런 이제 허리둘레를 좀 보시면은 어느 정도, 아, 내가 좀 내장 지방이랑 피하 지방이 이제 늘어나고 있구나, 그렇게 예측을 하시면 되세요.
근데 선생님, 허리둘레가 35인치 이상 많이 오버가 되면 건강에 뭐 큰 이상이 있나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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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허리둘레가 늘어나는 것 자체가 암하고도 연관성이 있다는 보고가 있거든요.
암이요?
예. 그래서 뭐 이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지만은 대표적으로 허리둘레가 한 10.8cm 정도 이제 늘어났다. 그러면은 대장암 발생률이 한 21% 정도 이제 올라가게 되고요. 여자가 이제 입으시는 거에서 뭐 두 치수 정도 올라갔다.
네.
그러면은 유방암 발생 위험률이 77%로 갑자기 상승하는 이제 그런 보고도 있습니다.
우리가 허리둘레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. 바로 이 허리둘레가 수명과 연관이 깊기 때문인데요.
논문에 의하면 허리가 두꺼울수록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사망 위험이 남성은 52%, 여성은 최대 80%까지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처럼 뱃살 좀 나오면 어때? 하고 그냥 지나쳤다가는 예기치 못한 상상 그 이상의 일들이 바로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게 될 겁니다.